샬롬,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삶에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도 먼저 기도하면서 이 하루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속에서 오늘 내가 살아가야 할 방향을 찾게 해주십시오. 우리 간절하고 짧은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월 삼일 수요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전쟁에 휘말린 롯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찾으셔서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상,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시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에는 좀 우리가 발음하기 힘든 다른 나라 왕들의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마 이 부족 국가 아니겠습니까? 뭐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국가라는 개념보다는 자그마한 어떤 부족들의 연합체끼리 서로 전쟁이 일어났던 어떤 그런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롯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늘 인근 강대국들의 관심의 대상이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그 가나안 지역은 전쟁터가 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땅이었습니다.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이 가나안 땅이요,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 가나안 땅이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지정학적 위치에 있다라는 거죠. 하여튼 생각해 보십시오. 지도를 보시면 이 가나안 땅이 아프리카와 유럽과 아시아가 만나는 그 길목에 있는 땅이에요. 그런 어느 세력이 커지면은 반드시 그 길을 지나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 대륙 세력과 이 해양 세력이 언제나 부딪히는 전쟁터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을 보면 약속의 땅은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는 곳이라기보다는 부족하고 결핍되고 또 분쟁이 끊이지 않는 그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알아가는 곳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약속한 것보다는 약속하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믿음이 그래서 더 큰 믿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땅이 아니라 가능성의 땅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을 떠난 롯이 국제 분쟁에 휘말려서 정복군의 포로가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약속의 땅을 공유하고 살자는 아브라함의 제안을 참 예의 없게 거절한 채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곳만 찾아서 동쪽으로 이동한 사람이 롯 아닙니까? 근데 이 롯도 국제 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는 무기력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가 의지하던 재물과 또 비옥한 땅이 그를 구원해 주지 못했고 오히려 그가 가진 것 때문에 더 큰 위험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국제 분쟁의 한복판에 서 있는 롯도 사실 뭐 피해자이지요. 피해자이지만 그러나 풍요와 안락만을 쫓으며 살아갔던 롯 스스로가 자초한 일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불의한 세상을 탓하기 전에 나는 얼마나 하나, 하나님 나라의 안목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저 소돔이 주는 물질적 혜택을 마음껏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득한데도 그들에게 그곳이 얼마나 어둡고 위험한 세상이라는 것을 알려주지 않는다면 그건 부모로서 직무유기를 하는 것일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손주들에게 세상의 풍요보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그런 신앙 고백을 들려주고 있는가 한번 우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전쟁에 휘말린 롯이 애매한 피해자이기는 하지만 그가 자초한 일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서 오늘 나는 롯처럼 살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시고, 또 나는 나의 후손들에게 직무유기의 그런 잘못을 범하고 있지는 않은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는 시간 되기를 바라고요. 오늘 이 하루도 그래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다 갖춰진 것을 찾기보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하다는 그 가능성의 땅을 찾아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인데요. 첫 번째는 눈앞의 이익, 당장의 성과를 떠나 주의 법도를 따라 행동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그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오늘 우리 시대에 여전히 끊이지 않는 국가와 민족 간의 전쟁이 있어서 무고하게 희생되는 사람들이 오늘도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참 평화를 그들에게 분쟁 지역에 베풀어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개인 기도 제목, 또 내 기도를 필요로 하는 이들을 위한 중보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